일단 백스윙 때 상체가 일어나시는 분들은 문제점이 팔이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 있다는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KPGA 클래스 A 프로 고승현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백스윙 때 상체가 들리는 분들에게 적합한 레슨입니다. 일단은 백스윙이 우리가 스윙을 하는 동안 굉장히 중요한데요. 공을 정확히 맞히기 위해선 정확한 백스윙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일단 백스윙 때 상체가 일어나시는 분들은 문제점이 팔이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클럽을 놓고 팔의 힘을 일단 빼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을 위로 올리신 상태에서 힘을 빼주면서 중력의 힘으로 팔을 아래쪽으로 내려뜨립니다. 이런 식으로 팔의 이 무게를 느끼시면서 아래쪽으로 떨어뜨리시는 겁니다. 이때 잘 안 떨어지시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힘이 나는 뺐다고 생각을 해도 잘 떨어지지 않아서 이런 소리가 잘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핵심은 툭 떨어질 때 내 옆에 이 호주머니 쪽으로 팔의 무게를 느끼시면서 이렇게 떨어뜨리는 연습을 수시로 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아, 내가 어느 정도 힘이 떨어졌다고 생각이 아, 되셨을 때는 이제 연습을 해주시고 클럽을 잡습니다. 클럽을 잡은 상태에서 일단 한 손으로 클럽을 좌우로, 그렇게 힘이 빠진 손으로 클럽을 좌우로 이렇게 흔들어 봅니다. 그러면 클럽의 무게도 잘 느껴지게 됩니다. 그래서 좌우로 팔의 힘을 뺀 상태를 잘 느껴주시고 그 다음에 들어가셔야 되는 부분이 바로 백스윙을 이제 출발해서 스윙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너무 빠른 속도로 백스윙을 출발하시는 분들도 상체가 들어, 일어나는 그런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백스윙을 천천히, 가급적 천천히 해주시는 경우가 좋습니다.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드레스를 하신 상태에서 천천히 백스윙을 시, 시작해 주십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한 다섯 번 정도 천천히 백스윙을 해주십니다. 제가 옆에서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체가 보통 이렇게 일어나거나 빠른 스윙으로 상체가 이렇게 일어나시는 분들은 천천히 백스윙을 시작합니다. 물론 아까 전에 그 처음에 우리 제가 알려드렸던 이렇게 팔에 힘을 빼는 방법을 좀 익히신 다음에 백스윙을 천천히 출발합니다.
자, 이렇게 백스윙을 천천히 출발해서 상체가 안 일어나도록 내 코어 근육, 그러니까 배근 쪽에서 상체가 꼬이는 느낌을 좀 더 느껴주시면 좀 더 좋은 스윙을 만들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한 이 주가량을 연습을 해주신다면 아마 백스윙 때 상체가 일어나시는 분들, 급해, 급하게 백스윙을 출발하시는 그런 문제점을 갖고 계신 분들은 아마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연습을 하셔서 좋은 성과가 있으시기를 기대합니다.